오랜만에 뵙습니다. 저는 작년 8월에 여기, 저는 사는 곳이 이렇게 성수동에서 살아요. 그래서 여기서 운동하다가 맨발 걷는 사람을 보고 그때 있지 맨발 걸으면 뭐가 좋으냐 물어보면서 이제 시작하게 됐어요. 그래서 혼자 거의 작년 12월까지 거의 퇴근하면서 한 1시간 20분 정도 걸었어요. 걷고 12월까지 이제 저는 이제 뭐 비교적 있지 건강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특별히 어디가 아픈 데는 없었는데 몸이 굉장히 냉했어요. 냉해서 지금은 괜찮지만 앞으로 건강에 대한 염려가 좀 되는 사람이었는데 제가 그거를 하고 나서인지 발이 굉장히 따뜻해졌어요. 따뜻해져가지고 보통 겨울만 되면 내복도 입고 뭐 내복은 기본으로 입고 이러는데 작년에는 내복을 한 번도 안 입었어요. 그러니까 그거가 내 몸이 많이 따뜻해졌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시간 되면 그냥 많이 걸으려고 하는데 요즘 <laughs> 저 출퇴근을 할 때 내가 이렇게 전철을 타고 다니면 저기 뚝섬역에서 내려서 이렇게 걷고 집에를 가는데 그렇지 않을 요즘 차를 갖고 다니니까 이게 집에서 좀 잘 안 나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조금 게을러지긴 했는데 그래도 어쨌든 맨발에 대한 그리움과 이런 게 늘 있습니다. 네, 어쨌든 오늘 다시 이렇게 도전받아서 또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